네, 안녕하세요. 구매대행 알려주는 남자 해렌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윈들리라는 프로그램에서 굉장히 좋은 기능이 있어서 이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네, 그리고 윈들리를 이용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이 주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이용을 해보시고, 제 해렌 구독자분들은 특별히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좋은 혜택이 있기 때문에 어, 아래에 더보기 혹은 댓글 자세한 내용 보시면 여러분들이 좋은 혜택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. 네, 먼저 제가 오늘 이 프로그램을 왜 소개해드리냐면, 저는 사실 반자동 프로그램을 원래 사용을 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어, 반자동 프로그램을 올리면 상품을 많이 올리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이제 저는 대량 기능이 있는, 있는 프로그램을 계속 사용을 해왔고, 반자동 프로그램이 맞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추천을 해드렸지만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한 거는 구매대행 아주 초창기 때 말고는 없습니다. 네, 그러다가 이번에 거의 몇 년 만에, 이 년, 삼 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제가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게 되었는데, 왜 이 프로그램 사용하게 되었냐면 일단 제가 가장 필요한 기능이 어, 전세계 소싱이라는 기능이 있었기 때문에. 이게 뭐냐면 우리가 사실 대량으로 올리게 되면은, 아, 뭐 대량뿐만 아니라 대량이나 반자동 프로그램을 올리게 되면은 사이트가 좀 한정적이에요. 왜냐하면 이 프로그램이라는 게 그 특정 사이트에서 물건을 가져오는 거잖아요. 근데 이게 그, 그 사이트가 이 프로그램 업체에서 분석이 되어야 돼요. 이 사이트를 분석을 해야, 뭐 아마존 같은 사이트죠. 아마존이나 뭐 타오바오 같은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사이트를 분석을 개발자들이 해서 여기서 이제 정보들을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다른 사이트는 가져오기가 어려워요. 뭐 가져오더라도 굉장히 비싸거나 개발 비용이 비쌉니다. 그래서 우리가 원래 이제 내가 원하는 제품 사이트를 하려면 뭐 굉장히 비싼 돈 주고 추가를 하거나 아니면 수동으로 등록을 해야 돼요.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나이키 신발을 구입을 하고 싶은데 아마존이나 이런 데 안 팔고 특정 뭐 사이트, 뭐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에만 팔아. 예를 들어서. 그럼 이거는 내가 직접 수동으로 정보를 다 입력을 해야 돼요. 사진도 캡처하고. 근데 사실 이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는 수동 등록을 원래 좋아하지 않았는데, 이거를 이제 프로그램으로 해주는 게 바로 전세계 소싱입니다. 네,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이 구매대행 프로그램 중에서 이 기능을 제공하는 건 거의 윈들리가 유일한 걸로 알고 있고요. 자, 그래서 어떤 사이트든, 어떤 사이트든, 뭐 물론 예외적인 경우는 있을 수 있어요. 예외적인 경우는 있을 수 있으나 아무튼 어떤 사이트든 내가 제품 링크를 넣으면 이거를 반자동 수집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수동 등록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. 반자동으로 빠르게 정보를 가져오기 때문에. 물론 일반 반자동 제품처럼 그 사이트가 분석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정보를 가져온 데 있어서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. 조금 부족할 수는 있는데 사실 이 사진만 잘 가져와도 시간이 엄청 줄거든요. 그리고 사진과 뭐 옵션 같은 것들을 제대로 가져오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이 어, 윈들리에서 가져온 다음에 그냥 그대로 저희한테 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일단 검수를 한번 해줘요. 문제가 있는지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수집을 한 거에 있어서 뭐 사진이나 옵션에 있어서 잘못된 적은 전 지금까지 없었습니다.
자, 예시를 보면, 자, 윈들리 사이트를 들어온 다음에 여기 에이아이 전세계 상품 수집이 있어요. 말 그대로 이거는 에이아이로 수집을 하는 거고요. 어떤 쇼핑몰이든지 링크만 넣으면 우리가 수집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지금 제가 수집 신청을 해놓은 것들이고요. 보면은 여기 수집 완료가 되었죠. 네, 수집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이게 반자동처럼 바로 수집이 되는 건 아니고 시간이 좀 걸려요. 그래서 수집 완료가 된 거는 수집 상품으로 전송을 누르면 우리가 반자동 프로그램으로 상품을 수집하는 것처럼 수집 상품에 여기 지금 보면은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사진, 뭐 제목, 그래서 카테고리 설정하고요. 반자동처럼 이미지는 다 수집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옵션도 수집이 다 되었고요. 뭐 판매가나 이런 건 내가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반자동 프로그램과 같고요. 그렇기 때문에 수동 등록을 그냥 반자동처럼 이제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뭐 예를 들어서 뭐 나이키 신발을 파는 업 사이트가 있다고 해봐요. 예를 들어서 뭐, 뭐 여러 사이트가 많잖아요. 사실 이 전 세계에는. 근데 여기서 상품을 수집하려면 내가 이거 가격이랑 제목이랑 이거 사진 캡처 다 해가지고 일일이 했던 게 수동 방식이에요. 그리고 구매대행 고수 단계로 넘어갈수록 대량 수집보다는 이렇게 내가 타겟팅 해가지고 수동으로 올리는 게 많이 하게 되는 작업인데, 사실 이게 혼자서 이 매출이 좀 나오는 셀러가 이거를 수작업으로 하기에는 굉장히 좀 시간이 아까워요. 그래서 보통 이거를 이제 직원을 주죠. 근데 인건비가 너무 비싸잖아요. 네, 이 시대가 온라인 시대이고 굉장히 똑똑하게 일을 해야 되는 이제 시대이기 때문에 이거를 사람을 쓰지 말고 이제 우리가 인공지능한테 맡기는 거예요. 이거 사람한테 하는 거 너가 해줘. 이렇게 이렇게 몇 개까지? 이거는 그 유료 회원 플랜마다 다른데 무료인 경우도 조금 할 수 있어요. 무료 회원도 이 개수가 정해져 있는데 저는 지금 이십 개까지 어, 진행이 가능한 상황입니다. 뭐 예를 들어 이거 지금 예시로 한 거고 뭐 링크가 다 다르겠죠. 뭐 어떤 거는 뭐, 뭐 이런 거 있고 이런 거 있고. 그래서 이게 수집 요청을 누르면 아까처럼 그 창이 뜹니다. 여러 개 뜨고 수집 완료가 되면은 여기 요청 결과에서 완료라고 뜹니다. 그럼 이거를 수집 상품으로 가져가서 내 마켓에다가 수정해서 올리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 링크만 넣으면 돼요. 링크만. 링크만 넣으면 수동 등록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정말 이런 혁신적인 기능이 있기 때문에 제가 정말 오랜만에 반자동 프로그램을 새로 쓰게 되었고, 윈들리 프로그램은 지금 보시면 굉장히 저렴합니다. 네, 이게 프로그램 여러 개 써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게 사실 이 가격에서 막 또 추가 비용이 또 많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막 뭐 사이트 추가할 때마다 막 얼마 내고 뭐 뭐 추가하면 얼마 내고 뭐 이미지 막 번역에도 얼마 내고 막 추가 비용이 엄청 많은데 어, 윈들리는 푸, 추가 비용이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 플랜에서만 이 비, 비교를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, 제 생각에는 프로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라이트까지는 조금 약간 정말 많진 않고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고 연간으로 하면은 굉장히 저렴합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링크 남겨드릴 건데 어, 해렌 구독자분들은 혜택이 있어요. 지금 십 퍼센트 할인의 혜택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게 월 십삼만 원 정도 되죠. 근데 여기서 십 퍼센트를 또 할인받을 수 있어요. 그러면 월 뭐 한 십이만 원대 되겠죠. 여기 보면은 여기 유료 플랜을 구매하신 다음에 여기서 할인 코드에 해렌을 넣으시면 할인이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까지 이십 퍼센트 할인 됩니다. 그러니까 원래도 저렴한데 어, 더 할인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료 기간 써보시고 어, 처음 하시는 분들은 반자동으로 해보셔도 좋고요. 이미 지금 대량 프로그램 쓰고 있는 분들도 서브로 이렇게 진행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전세계 상품 수집을 이용해서 우리 사실 수동 등록을 뭐 엄청 많이 하진 않잖아요. 이제 보통 뭐 팔린 상품이나 내가 특별히 찾아낸 상품 중에서, 왜냐면 보통은 일반적인 뭐 아마존이나 타오바오나 이베이나 막 이런 사이트들에서 보통 수집을 하고 거기서 없는 상품들을 이제 타 사이트에서 이제 수집을 수동으로 하는 건데, 그런 거를 하기 때문에 하루에 지금 최대 이십 개까지 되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충분합니다. 네, 제 소싱을 어차피 막 수동 상품을 엄청 많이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, 근데 이십 개를 수동으로 직접 하려면 어 진짜 오래 걸릴 거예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효율적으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. 이걸 사실 월 십삼만 원, 십이만 원인데 이거 직원한테 맡기면 직원 인건비가 훨씬 비싸죠. 그래서 이걸로 인건비를 줄이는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무료로 써보시고 괜찮으신 분들만 할인까지 받아가면서 해렌 할인코드 적용을 해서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